안녕하세요, 아림달님입니다. 아이고, 이번 영상은 스토팜에서 구매해주신 고객님의 구성 영상이고요. 이렇게 씰스티커 50장 팩 빼고는 전부 랜덤박스로 구매를 해주셨어요. 랜덤박스 10만원에 씰스티커 50장 팩 5만원에서 총 15만원을 구매를 해주셨습니다. 다음 구성 천천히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먼저 롭이어 랜덤박스 2만원 구성이에요. 떡메모지 만원, 그리고 도무송 만원, 이렇게 해서 2만원 구성입니다. 그리고 도무송 이렇게까지가 롭이어 2만원 구성이고요. 이제 베어. 베어도 떡메모지 만원하고 스티커 위주 만원 이렇게 해주셔서 총 2만원 구성입니다. 여기다가 할게요. 물품이 많은 거는 책상에 올려두기가 한계가 있어가지고 바닥에 내려와서 <laughs> 찍거든요. 지금 화면이 잘 안 보여가지고 잘 찍히나 모르겠는데 이제 도무송이에요. 제가 지금 딱 기린처럼 목을 엄청 빼고 그렇게 해서 화면을 보는 중이에요. <laughs> 잘 안 보여서. 이렇게까지 베어 2만원 구성이었고요. 그다음에 모찌는 떡메모지로 만원을 구매를 해주셔서 떡메모지로만 구성을 해봤어요. 이렇게 모찌 만원 구성이었고, 이제 일반 캐릭터 3만원 구성을 보여드릴게요. 한 캐릭터 3만원, 이거는 떡메모지랑 스티커 상관없으시다고 하셔가지고 일단 크기가 큰 것부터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대떡매 4권 들어가고, 이런 앵꼬님 도안도 들어가고, 귀여운 곰돌이 토끼도 들어가고, 그 다음에 얘는 뽀찌라는 애예요. 뽀찌라는 캐릭터인데 요거 두 개 또 들어가고, 그리고 슈니도 들어가요. 지금 애기가 올 것 같아가지고 빨리빨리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스티커류 이제 이렇게 들어가고, 앵꼬님 도안도 들어가고, 피치님 도안도 들어가고, 어머머머, 롬님 도안도 들어가고, 이렇게 롬님 도안, 이거는 모조지 투명 섞여 있는 거예요. 그리고 마님 도안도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런 몽님 도안도 들어가고, 이런 귀여운 몽구 인스도 들어가고, 두부 인스도 들어갑니다. 진짜 너무 귀엽지 않나요? 그리고 도무송은 이렇게 들어가요. 도무송은 이쪽에다가 해줄게요. 이렇게 앵꼬님 도안, 도무송도 들어가고요. 이런 곰님이, 곰냥님 친구들도 들어갑니다. 이렇게 3만원, 일반 캐릭터 3만원 구성이었고요. 이제 모든 캐릭터 선택해주신 거 2만원 구성 보여드릴게요. 사실 모든 캐릭터랑 일반 캐릭터랑 별다를 건 없는데 그래도 중복은 되지 않게 구성을 해드렸습니다. 일단 야로 대떡메모지 이렇게 3권 들어가고요. 그리고 멜로무님 도안도 들어가고, 이런 손콩이 대떡매도 들어가고, 토미도 들어갑니다. 그리고 일반 떡메모지 모가 들어가고, 이런 모찌는 아까 요 만원 램박에서 중복이 되지 않게끔 해드렸어요. 그리고 뽀두, 이렇게 뽀두까지 들어가고, 이제 도무송 보여드릴게요. 도무송은 이렇게 이렇게 귀여운, 이게 그나마 최근 도안이에요. <laughs> 최근에 영도받은 물품이라 가지고 이런 도무송들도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렇게 해서 총 랜덤박스 10만원 구성이었고요. 이제 이거는 씰스티커 150장 팩을 구매해주신 거 넣어드릴 거고, 제 선물들을 챙겨볼게요. 이건 여기 잠깐 놔두고, 이거는 5만 팩, 씰스티커 5만 팩 구매해주시면은 기본으로 나가는 선물이고요. 그리고 요거는 뽀두 떡메모지 200장 믹스팩이에요. 그리고 이런 목걸이도 넣어드리고, 당근 모양 담요입니다. 이거 담요도 하나 넣어드리고, 마지막으로 이런 다이어리도 하나 챙겨드렸어요.
이거 구매해주신 고객님께서 이번에 재구매여가지고 물품을 받으셨는데 받으신 지 진짜 그 당일에 바로 재주문을 해주셨어요. 너무 감사해가지고 여러 개 챙겨봤는데 마음에 드셨으면 좋겠네요. 자, 바로 이제 포장을 시작해볼게요. 이거는 일단 다 빼주고 네, 여기다 이렇게 놓고 포장을 바로바로 해보겠습니다. 이제 포장을 다 했는데 이거 빼놔서 다시 굉장히 묵직한 소리가 났어요. 이제 정리를 하나씩 해볼게요.
핫팩도 챙겨줄게요. 이렇게 해서 이제 뽁뽁이 두르고 안전하게 갈 수 있도록 포장을 해주면 끝일 것 같습니다. 구매해주신 고객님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번 물품도 파손 없이 안전하게 잘 갔으면 좋겠어요. <laughs> 그러면 저는 이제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